이곳이 매천 황현 선생이 태어난 봉강면 석사리에 위치한 생가터입니다. 매천 황현 선생은 황희정승의 후손으로서 어렸을 때부터 신동으로 불릴 만큼 총명하였습니다. 조부께서 천여 권의 책을 사다 주어 학문에 정진하여 20세 때에 생원시 과거시험에 장원으로 합격하나 몰락한 시골뜨기 양반으로 여겨 시험관이 차석으로 강등시키자 이에 낙항하여 후학에 힘쓰게 됩니다. 1910년 을사늑약에 의한 강제 병합이 이루어지자 학자로서 살아야 할 가치를 뭔 필요가 있느냐 하면서 음독 자결을 하게 되는데, 올해로서 한일 병합이 이루어진 지 100년, 매천 황현 선생이 순국하신 지 100년째 되는 해입니다. 이곳을 찾는 모든 분들이 매천 황현 선생의 애국충절을 기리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